안녕하세요. 반값부동산입니다. 안양시는 경기도 내에서도 도시개발 및 교통호재도 많은 지역이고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역이죠. 이런 안양시에 조건이 괜찮은 삼억대 아파트가 있습니다. 총 여덟 개 아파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내용이 길어서 이 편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뒤로 갈수록 점점 더 하락폭이 큰 아파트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파트 선별 기준은 역까지 도보 일 킬로미터 이내고 오백 세대 이상, 동개수는 다섯 개 이상, 최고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그러면 안양시 삼억대 시리즈 일 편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먼저 탑 팔의 비산동의 관악성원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사십 점 팔칠오 타입이고 십칠 평입니다. 세대수 칠백구십 세대, 동개수 일곱 개, 최대층 십오 층, 준공연도 천구백구십이 년, 주차 대수는 영 점 이구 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이 이십사 년도 시월 삼일날 거래되었고 최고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는 삼억 팔천이었는데 현재 천오백만 원 더 떨어졌습니다. 거래 추이는 위 그래프와 같고요. 폭등한 이후로 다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많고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는 범계역이 칠백오십구 미터 거리, 한림대학교 성심병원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내, 롯데백화점 평촌점이 칠백 미터 내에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 있고요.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생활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악 성원 아파트는 범계역과 다양한 버스를 이용해서 서울이나 수도권 등 어디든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등 주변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생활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부흥초, 부흥중, 부흥고가 바로 근처에 있어서 자녀 교육에도 최적화된 곳입니다. 그리고 공원과 산책로가 있어서 쾌적한 생활환경입니다. 단점으로는 아파트가 오래되다 보니 주차 공간이 부족하고 외관이 낡아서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소형 평수가 많아서 다자녀 가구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탑 칠로 비산동의 더포레스트힐 아파트입니다. 삼십구 점 육구 타입으로 열여덟 평입니다. 세대수는 이천사십사 세대로 대단지, 동개수 열여덟 개, 최대층 이십오 층, 준공연도 이천삼 년도, 주차 대수는 한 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은 이십사 년도 시월 칠일에 거래되었으며 이십사 퍼센트 떨어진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는 이억 육천이백이었는데 현재 삼백만 원 오른 상태입니다. 거래 추이는 다음과 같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점을 찍고 난 뒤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처에 안양역이 일 킬로미터 내에 있고 안양샘병원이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내 생활 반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뒤쪽에는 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숲세권에 위치해 있어서 공기가 맑고 사계절 자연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단지 내에 있어서 자녀 교육에 매우 유리한 환경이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마트와 대형마트, 편의점이 가까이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좋습니다. 또한 산책로와 망해암 같은 명소가 있어서 힐링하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단점으로는 교통이 불편한데 마을버스 배차 간격이 길고 자차가 없으면 다니기가 힘들다는 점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겨울철에 폭설이 내리면 언덕길이 위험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탑 육으로 호계동의 평촌 두산 위브 리버뷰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삼십육 점 구사 타입이고요.
열일곱 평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오십오 세대, 동개수 여덟 개, 최대층 삼십칠 층, 준공연도 이천이십이 년도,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삼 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은 이십사 년도 구월 십일일이었고요. 현재 이십오 퍼센트 떨어진 삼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가 삼억 사천이었는데 현재 사천만 원 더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 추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금정역이 구백구십 미터 거리, 효산의료재단지 샘병원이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반경 내 생활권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아파트는 금정역 일 호선과 사 호선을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고 앞으로 인동선이 개통되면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또한 홈플러스, 에이케이플라자 등 대형 상권이 가까워서 쇼핑이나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신축 아파트답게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 어린이집, 시니어센터 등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양천을 따라 산책이나 자전거 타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단점으로는 금정역까지 거리가 멀다고 교통이 불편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탑 파이브로 관양동의 공작 성일 아파트입니다. 삼십구 점 육 타입이고 열여섯 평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오십 세대, 동개수 일곱 개, 최대층 십오 층, 준공연도는 천구백구십삼 년, 주차 대수는 영 점 육일 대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은 이십사 년도 시월 일일이었고 현재 이십육 퍼센트 하락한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전 거래가는 삼억 삼천오백이었는데 이백만 원 더 떨어진 상황이고요. 매매가 거래 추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고점에서 폭락한 뒤로 그래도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처에 평촌역이 칠백 미터대 거리, 한림대학교 성심병원이 구백 미터, 롯데백화점 평촌점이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반경 내 생활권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아파트는 평촌역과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강남 사당 방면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많아서 출퇴근에 유리합니다. 또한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들이 가까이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뛰어나고 근처에 안양천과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도색 작업과 배관 교체가 이루어져서 단지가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으며 지하 주차장도 있어서 주차도 나름 괜찮다고는 합니다. 단점으로는 구축 아파트 특성상 층간소음 문제가 발생하고 그리고 지하 주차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의견이 있고 택배를 찾기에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가 오래되어서 수리나 공사가 자주 이루어지는 것도 단점으로 꼽힙니다. 위와 같이 오늘 소개해드린 탑 팔부터 탑 파이브까지 아파트의 거주 환경에 대해 깔끔하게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멈추시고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아파트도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분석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